모델님, 이번에 윈드로드 새로 입고된 거 아세요?
응? 또? 그럼 이번이 몇 차 입고예요?
작년에 8차 입고 완판하고 9차 입고했어요.
벌써 그거 다 팔렸어?
네.
진짜 윈드로드 장난 아니다.
9차 입고 기념으로 윈드로드 홍보 좀 해주세요.
응.
아직 모르는 사람들이 좀 있던데요?
아직도 모르는 사람 있어?
네.
잘 들어. 우리 에어컨 어디 있어요? 실외기실에 있죠. 실외기실 에어컨 가동할 때 실외기가 돌아가면서 온도 어때요? 너무 뜨겁죠.
뜨거워져요.
너무 뜨거우면 어떻게 돼? 화재 위험이 있잖아.
아,
근데 화재 위험뿐만이 아니라 에어컨 효율이 떨어져요. 거기는 계속 뜨거워지고 에어컨은 시원한 바람이 계속 안 나오고 전기세 완전 올라가지. 그런데 이걸 연결해서 바깥쪽으로 뜨거운 바람이 나가게끔 싹 설치를 해주면 에어컨 효율이 올라가. 전기세도 아낄 수 있고 화재 위험도 낮아지지.
아, 어, 어. <laughs> 근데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?
나도 설치했거든.
<laughs> 이번에 새로 리뉴얼하면서 상품 추가된 거 아세요?
응. 뭐가 추가됐는데?
윈드로드 딸깍 클립이거든요.
아,
윈드로드 설치하고 싶은데 실외기랑 배풍구가 거리가 멀 수도 있잖아요.
그치.
그때 윈드로드끼리 연결할 때 쓰는 클립이에요.
아, 이거랑 이거 연결할 때 쓰는 거라고?
아, 네, 맞아요, 맞아요.
너무 좋은 아이디어다.
알만 일 잘하죠.
너무 잘한다.
저도 잘하죠. 이제 마무리할 건데요.
응? 네.
<laughs> 윈드로드로 사행시 한 번만 할게요.
에? 윈드로드로 사행시? 아씨.
윈,
윈드로드는 말이죠.
드, 로,
더럽게 좋아요. 로즈 색깔이랑 같은 딸깍 커버만 있으면 9차, 10차 걱정 없어요.
드.
<laughs> 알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